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산불 이재민을 위해 기부했지만 자녀 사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 산불 이재민을 위해 써달라고 이제 막내 아들 돌반지를 기부했던 의인이 어린이날 전날 수영장 다이빙 사고로 중학생 딸을 잃은 사실이 알려져 주변 사람들의 슬픔을, 예, 가지게 했다라고 하는데요. 예. 저 어린이날에 하필이면 또 그러고, 예, 좀 마음이 아픕니다. 예. 저 다이빙 훈련을 하고 있었다라고요. 뭐 다이빙 선수를 꿈끼, 꿈꾸기도 했다라고 합니다. 국가대표. 예. 야, 참 꿈을 꾸고 부모님이 좋은 일도 했는데 이런 또 사고가 또 와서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픈데요. 예. 자, 훈련을 하던 중에 이제 뭐 가끔씩 발생되는 위험한 사고죠. 다이빙 때에 이제 밑에 있는 다이빙 때인가요? 이제 다이빙 때에 머리가 부딪혀서 심각한 상처를 입었고, 어, 병원에 옮겨졌지만 안타깝게 이제 사망을 하게 됐다라고 하는데요. 예. 저 가족들은 참 뭐 가슴이 너무 아프고 지금 현재 뭐 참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좀 고통스러운 상황이라고 합니다. 예. 자, 지인분들도 굉장히 이제 그 모습과 지금 이 상황을 보고서 같이 이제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. 예. 자, 전날에 이제 딸의 얼굴을 제대로 보지 못했고 이제 퇴근하는데 이제 동생한테서 전화가 와서 이제 그때서야 이제 또 사고 소식을 또 듣게 돼서, 예, 어, 응급실에 달려가 늦게서야 딸의 얼굴을 봤다며 또 눈물을 흘렸다라고 하고요. 예. 저 어버이날을 앞두고 이제 부모님과 할머니에게 짤막한 손편지를 또 남겼다라고 합니다. 예, 이렇게 또 착한 아이인데 어버이날이 되기 전에 어린이날에 사고를 당했으니까 어린이날 전에 이미 편지를 미리 쓴 상태였다는 거겠죠. 예. 평일에는 못 보지만 주말에는 웃는 얼굴로 인사해주는 아빠. 새벽 일할 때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아프지 마세요. 항상 기도할게요. 사랑해요. 예. 참 마음이 착하고 좋은 아이였는데 또 이제 부모님도 좋은 일 하셨었는데 이런 또 안타까운 일이 또 발생돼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. 예. 자, 가족분들이 또 용기 잃지 말고, 예, 또, 또 아프고 힘들지만 또 이겨내셔서 또 행복해지시기를 바라봅니다. 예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